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MNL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한 주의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MNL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K-스타트업 창업지원 사업 공고를 바탕으로 2024년 2월 1주차 유용한 창업지원 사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뭐 어마어마합니다. 뭐 예창패, 초창패, 창도패 다 떴고요. 그에 못지않은 스포츠 산업이나 식품 산업 관련된 그런 이제 프로그램도 나와 있고, 그에 굉장히 많은 지자체 사업들이 정말 좋은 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에게 진짜 좋은 기회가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하나하나 보시고 관심 있는 지원 사업도 꼭 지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주요 창업 정보인데요. 뭐 말씀드릴 게 특별하게 짚을 게 없어요. 일단 지금은 쉴 때가 아니다. 일단 쉬는 건 2달 뒤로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밤을 새서 밤을 새서 계속 뭔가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어쨌든 달리십시오. 자, 이번 주 살펴볼 만한 지원사업 안내입니다. 공공기술 창업사업화 지원사업 2월 5일까지, 그러니까 이 영상 올라가면 오늘이 되겠죠? 오늘 4시까지 마무리되고요. 생애 최초 청년 창업 지원사업 2월 5일까지, 청창사 2월 5일까지입니다. 그 외에 글로벌 창업사관학교, 농식품 벤처 기상기술 사업화, 청년식품 창업 패키지라고 해서 그건 2월 16일까지 마감이 들어가 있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굉장히 좋은 스포츠기업 성장 육성 지원사업 2월 23일까지 마감 들어가 있습니다. 재도전 성공 패키지 오늘 떴는데요. 2월 29일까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 페이지에 깜빡 잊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 도약 패키지도 나왔죠. 예비 창업 패키지는 2월 21일까지, 초기는 2월 22일까지, 창도패는 2월 23일까지로 나와 있고요. 아직 시간이 있는 편이지만은 빨리빨리 서두르지 않으면은 이것도 이제 나중에 고생을 많이 하신다. 그래서 요거에 관련된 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 첫 번째 페이지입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건 용산구 창업지원센터에서 입주자 모집 공고 나와 있네요. 서울 용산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2024년도 스포츠기업 성장 및 육성 지원사업 나와 있는데요. 선도기업, 초기 창업기업이죠. 예비선도기업, 예비창업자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안 나와 있지만 이제 글로벌 진출 이렇게 해서 사업화 지원 자금을 최소 1억 원부터 시작해서 이제 단계별로 굉장히 이제 세게 주는 그런 이제 지원 사업 나와 있습니다. 이따 잠깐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G스타트업 창업도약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강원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하는 건데요. 사업화 지원금 최대 3천만 원까지 준다고 합니다. 강원도 한정이고 사실 창업 도약기가 3년에서 7년 정도인데 거기에 주는 비용치고는 조금 적어요. 왜냐하면 밑에 G스타트업 초기 창업 지원 사업은 4,500만 원짜리거든요. 제가 사실 이게 바뀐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왔는데요. 창업도약 3천만 원, 그 다음에 초기 창업 4,500만 원 맞고요.
여기에 맞춰가지고 준비를 좀 하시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도약 쪽은 조금 메리트가 덜하고 초기 창업 쪽은 괜찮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중원게임즈에서 제1 지원센터 창조기업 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서울 마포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전북 해양수산창업 투자지원센터에서 참여기업 모집하고 있는데 뭐 다양한 사업화 지원을 분야별 단계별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요건 제가 구체적으로 안 적었는데 지원 조건 자체가 굉장히 괜찮아요. 주로 이제 한 2, 3천만 원 대역에서 분야별로 다 이렇게 돈을 쪼개가지고 주기 때문에 전북 쪽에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바이오 쪽이면은 여기에서 좀 순차적으로 다양한 지원 사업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청년 바이오 스타트업 지원 사업인데요. 창업 지원금으로 1천만 원까지 주는 충주시청에서 하는 그런 지원 사업입니다. 자, G스타트업 예비창업 지원 사업이죠. 창업화 지원 최대 4천만 원까지 준다고 합니다. 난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아니, 예비 창업자는 4천만 원, 초기 창업 기업은 4,500만 원. 근데 왜 도약이 3천만 원이지? 왜냐면 도약이 진짜 오래된 회사인 만큼 돈이 아무래도 들어갈 때가 많아서 보통 여기 많이 주는 게 맞는데, 저 처음에 3억 원이 아닐까 싶었는데 3천만 원이더라고요. 뭐 어쨌든. 자, 이화여대 캠퍼스타운 라이프테크 창업경진대회에서 경진대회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그 입주 공간입니다. 그래서 경진대회라고 얘기했지만 어쨌든 입주 공간이고 서울 서대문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자, 재단법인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 인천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서울 테크노파크에서 수요기술조사 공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자체는 별거 없어요. 수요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이 서울 테크노파크에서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뭔가 어떤 기술들이 왜 필요한지 그런 수요조사를 해봐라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거 자체는 그냥 뭐 간단하게 과제비 받아가지고 수요조사하는 정도지만은 추후에 이제 이 기술이 채택이 되면은 지원 사업으로 연계해서 굉장히 큰 R&D 비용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시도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공판로 입점 컨설팅 지원이라는 게 있는데 용인시에서 공공판로 쪽으로 입점 지원해주는 컨설팅하고 여러 가지 연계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뭐 그 자체가 우리가 예창패 같은 거는 돈 주는 사업만 보고는 있지만 사실 이런 판로 개척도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아까 얘기한 예창패, 초창패 같은 그런 지원 사업하고 별개이기 때문에 다 지원받으실 수 있어요. 동시에. 한국나노기술원 반도체 특화 나노 1인 창조기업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 수원시에 위치하고 독립형이고 무료 공간입니다. 의정부시에서 창조기업지원센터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의정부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용산 청년창업지원센터에서 입주자 신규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용산에 위치해 있고 공유 오피스고 무료 공간입니다. 수원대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수원대학교 경기 수원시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하남 스타트업 캠퍼스에서 입주자 모집 나와 있습니다. 경기 하남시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재도전 성공 패키지 예비 창업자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금 최대 1억 원까지 지원해주고요. 평균 4,200만 원 지원해주는 재창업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사업이고요. 나름대로 이쪽은 경쟁률이 좀 상대적으로 낮아요. 그래서 좀 쓴소리도 사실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은 재도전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고 이것도 이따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창업성공 패키지 청창사 14기 입교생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사업화 지원금 최대 1억 원, 평균 7천만 원 주는데요. 2월 5일이니까 사실 이 방송 나갈 때쯤이면 오늘이 바로 마감이 되겠죠. 오늘 4시까지니까 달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은 예비 창업 패키지 드디어 떴죠. 1월 30일에 떴고요. 마감 일자 2월 21일까지입니다. 사업화 지원금 최대 1억 원, 평균 5천만 원인데요. 요건 아예 별도 영상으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늘은 안 되겠고 제가 내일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디지털 전환기술 글로벌화 지원이라고 돼 있어서 뭐 파리 비바테크 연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항공료를 파리에 나가는 데까지 50% 정도까지 지원한다 그러니까요. 혹시 이쪽 진출할 생각 있으신 분들은 이런 도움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50 플러스 재단에서 공유 사무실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전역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 공용 공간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50 플러스면 이제 50, 50살 이상인데 뭐 저는 해당이 안 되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청년 CEO 육성사업 청년 창업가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창업활동비 최대 2천만 원까지 주는 나름대로 좋은 사업입니다. 광운대학교 캠퍼스타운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무료 공간입니다. 자, 창업지원센터 동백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경기 용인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초기 창업 패키지, 예비 창업 패키지랑 똑같이 떴습니다. 1월 30일에 떴고요. 마감은 2월 22일까지 조금 여유가 하루 정도 더 있죠. 사업화 지원 최대 1억 원, 평균 7천만 원까지입니다. 창업도약 패키지 창업기업 모집 공고 1월 30일에 나왔고 2월 23일에 마감 일자 나와 있고요. 사업화 지원금 최대 2억 원, 평균 1.3억 원. 이거 생각하시면서 여러분이 창업중심대학의 도약기가 3억 원이고 1.3억 원이었는데 왜 여기는 2억 원이고 1.3억 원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요거 대기업 협업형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창업도약 패키지 일반형이 따로 있어요. 그 일반형은 최대 3억 원까지고 평균 1.3억 원인데 이거는 2월 초에 지금 공고가 나온다 그러니까 아직 안 나온 상태고요. 지금 당장 나온 거는 여기 지금 도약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대기업하고 협업해서 가는 그런 이제 모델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별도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둘 다 지원 가능한데 여기 이제 대기업하고 협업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조금 귀찮겠죠. 관심 가지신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김해시 1인 창조기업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경남 김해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무료 공간인데요. 여기 이제 지원하시면 사업화 지원금 조금 준다 그래요. 자, 고려대학교 과학펠트 창업성장지원사업에서 예비 초기 창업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창업 보육을 하고 비용 일부 이제 실비 지원해 주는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얼마인지는 안 나와 있고 뭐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지만 또 없는 것보단 나은 그런 상황입니다. 양주시 교통창업지원센터에서 모빌리티 분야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입주하면서 사업화 지원자금 1,000만 원 지원해 준다고 합니다. 춘천시 1인 창조기업 지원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강원 춘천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창업기업 사업화 지원이라고 해서 성남에서 별도로 이제 창업지원 사업 나왔는데요. 사업화 지원금으로 최대 1,500만 원까지 준다고 하는 걸 보니까 이것도 지자체에서 주는 것 치고는 굉장히 많이 주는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페이지입니다. 김해시 중장년 청년 창업센터에서, 청년이 아니군요. 중장년 기술창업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경남 김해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 공용이고 무료입니다. 동국대학교 BMC 창업보육센터에서 BMC 그 고양시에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청년식품 창업 패키지 참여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걸 아까 실수해가지고 잘못 말했어요. 1.4억 원이 아니고 1,400만 원이에요. 예, 1,440만 원. 그래서 뭐 조금 <laughs> 아쉬운데 갑자기 이렇게 좀 공 하나가 줄니까 좀 아쉽지만 어쨌든 뭐 좋은 사업이니까 요것도 지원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관악 S밸리 창업공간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관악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 공유형 있고 유료입니다. 도전 K-스타트업 부처 창업 통합경진대회 공고 나와 있는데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창업경진대회입니다. 민간이 아니고 이제 공공기관에서는 제일 큰 창업경진대회고, 보통 리그전으로 이제 분야별로 뽑아서 나중에 본선에 올라가서 이제 연말에 그 전국대회로 결선을 하는데요. 대통령상 받으면은 최대 3억 원까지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요거는 시간 남으면 나중에 제가 따로 한번 세션을 꾸려볼게요. 고덕 비즈밸리 KX그룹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독립형 무료 공간입니다. 자, 군포산업진흥원에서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군포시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고정밀 공학 시뮬레이션 공동연구사 공고 나와 있는데요. 공동연구와 컨설팅을 지원해준다라고 했는데 그냥 강추라기보다는 제가 이런 사업을 참 신선하게 보고 있어서 혹시라도 R&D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데 한번 지원해 보셔서 연계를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호남대학교 창업보육센터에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는데요. 광주 광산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그라운드 21 스마트하이브 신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부천에 있고 공유고 무료 공간인데 조금 돈네요. 진짜 조금 내요. 3만 원인가 5만 원인가 그래요. 자, 충남 관광 스타트업 육성 지원인데요. 충남 문화관광재단에서 사업화 지원금 최대 4천만 원입니다. 지자체에서 이 정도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성남시 청년 재창업 지원, 성남시에서 사업화 지원 최대 3천만 원입니다. 이것도 역시 어마어마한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뭐 충남 쪽에 계시거나 성남시에 계시는 분들은 저는 강추를 합니다만은, 다만 이제 요거의 태생적인 한계점은 다른 예창패나 초창패랑 같이 할 수가 없다. 예창패, 초창패에서는 이 사업을 신경도 안 쓰지만 얘네들이 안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동시에 신청은 되지만 동시에 지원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동국대학교 창업보육센터 신규 입주기업 모집 공고 나와 있습니다. 서울 중구에 위치해 있고 독립형이고 유료 공간입니다. 자, 민간기관, 교육기관 쪽 사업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이제 강남구 쪽에서 업무공간 키워드 광고 뭐 필요한 공간, 업무공간 투자유치 어쩌고 공간, 이거 두 군데 나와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강남에 위치해서 입지 좋고, 거기 현지 임대료 대비해서는 굉장히 싼 편이고, 그렇지만은 뭐 강추하기는 좀 애매하고 뭐 약간 이런 겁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굉장히 핏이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요. 이런 데에서 강남에서 무조건 또아리를 틀어야 되는 기업이면 이런 지원 받는 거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게 아니면은 굳이 뭐 강남에 갈 필요가 있나. 약간 이런, 그러니까 나중에 가도 되니까요. 그런 입장입니다. 성균관대 캠퍼스타운에서 입주 경진대회 나와 있습니다. 캠타는 다 보통 경진대회 형태로 입주기업을 뽑거든요. 서울 종로구 위치해 있고 독립형 공용이고 무료입니다. 어떤 분들이 입주 경진대회하고 입주기업 모집 공고랑 뭐가 다르냐 그러는데 똑같아요. 똑같은데 결국엔 사업계획서 내고 서면평가하고 대면평가 받아가지고 들어가는 건데요. 근데 이제 그 성균관대 뭐 이렇게 캠퍼스 타운이라고 하는 데서 그냥 경진대회라는 이름을 붙인 거예요. 근데 또 경진대회라는 이름을 붙여도 되는 게 어떤 데 또 상금을 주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한 번의 신청으로 9개의 팁스 운영사로부터 투자 검토를 받을 수 있다. 위티라고 하는 곳에서 여러분이 사업계획서를 보내서 IR자를 보내면은 위티랑 같이 협약을 한 9개 그 투자사 VC들한테 직접 그 자료를 건네서 거기서 검토를 받고 필요한 의견을 듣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또 이제 운이 좋으면 팁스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겠다고 하는 건데요. 장점. 어쨌든 9개의 VC에 한 번의 투자 검토를 통해서 여러분이 좀 더 이렇게 그 발전할 수 있는, 또 좋은 투자 기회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다. 이건 정말 명확한 장점이고요. 단점, 이 9개 이제 팁스 운영사라 그래서 다 좋은 VC는 아닌데, 물론 여기 있는 그 9개 운영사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요. 사실은 이미 팁스를 받을 정도로 충분히 성숙된 기업이라면 굳이 이렇게까지 해가지고 9개 운영사에 막 IR자를 뿌려야 되냐면 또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핏이 맞는 그런 스타트업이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본인의 생각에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넥스트 유니콘에서 라이징 스타트업 2024 상반기 참여 스타트업 모집하고 있습니다. 총 상금 5천만 원입니다. 뭐 할 말 다 했죠? 이 정도면 한번 내보셔야죠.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요 프로그램에 대해서 세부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스포츠 산업 창업기업 지원 사업입니다. 예비 선도기업이 있고 선도기업이 있고 이제 해외 진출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예비 선도기업은 예비 창업자, 그 다음에 선도기업은 초기 창업기업 얘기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진출 같은 경우에 따로 있는데요. 글로벌 강소기업 육성 지원을 하겠다라고 되어 있고, 뭐 자격들 보면은 자부담이 있긴 하지만은 일단 이제 예비 선도기업 같은 경우에는 최대 1억 원, 그 다음에 선도기업 같은 경우에는 기업당 최대 3억 원, 3억 원이요. 초기인데. 그 다음에 스포츠 기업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해외 진출을 하면은 1.7억 원에서 2.7억 원. 어지간한 지원사업 찜쪄 먹는 그런 정도의 굉장히 좋은 지원 자금을 대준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제 스포츠 산업 쪽 관련된 스타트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저는 여기는 무조건 강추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지 말고 무조건 내보시고요. 그 다음에 예창비, 초창비도 기회가 되시면 똑같이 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건 뭐 정말 강추하는 사업입니다.
제가 스포츠 산업이 올해 뜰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작년에 이제 관련된 예비 창업 그 무슨 뭐 경진대회 같은 거 해가지고 다음에 2024년도에 뜨면은 무혈입성 시켜주겠다 이런 게 있었거든요. 대상 받으면. 그래서 아, 스포츠 산업진흥원에서 굉장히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막상 이 공고문 뜬 거 보니까 제 기대보다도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예창패, 초창패, 청창사, 그 창도패 다 집어넣어야겠지만 그거에 앞서서 여기도 꼭 한번 같이 집어넣어서 선정되면 여기라겠다. 전 솔직히 이런 입장입니다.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특히나 스포츠 산업 쪽이면은 이런 쪽 안에서 육성을 받으면 나중에 또 다른 기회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쪽 강추합니다. 자, 2024년도 예비 창업 패키지, 초기 창업 패키지, 창업도약 패키지 지원 사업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1월 30일에 오픈이 됐고요. 예비 창업 패키지는 1월 30일 기준으로 사업자 등록이나 법인 등기가 없는 사람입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는 1월 30일 기준으로 3년 이내에 속하는 기업인데요. 3년 이내의 기준은 2021년 1월 30일부터 2024년 1월 30일 요 사이에 기업의 설립일, 사업자 등록일, 정확하게 법인은 등기친 날, 사업은 사업자 등록을 한 날, 즉 여러분 서류로 사업자 등록증, 개인 사업자 등록증을 뽑아보거나 아니면은 법인 등기를 뽑아봤을 때 거기 있는 날짜 기준으로 이게 들어가 있으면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창업도약 패키지 1월 30일 기준으로 3년 이상 7년 이내 2021년 1월 30일부터 2024년 1월 30일에 속하는 그런 이제 기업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거 2024년 아닌데 요거 제가 실수했습니다. 요거 틀렸어요. 요거 틀렸고 어떻게 되냐? 2021년은 맞고 여기가 2000 아니죠. 2024니까 2017년, 예, 여기가 17년이고 여기가 2021년 이렇게 됩니다. 예, 실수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간혹가다 어떤 분이 나 2021년 1월 30일에 설립했는데 그럼 전 초기예요, 창업이에요 그러는데요. 뭐 이렇게 애매하게 걸린 경우에 명시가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은 뭐 당연히 둘 다 내실 수 있어요. 근데 초기에도 내고 창도에도 그럼 내도 되는 거냐라고 물어보시면 그건 제가 정할 사항은 아니라서 주관기관에 좀 문의를 해보시는데 좀 애매해요. 개인적으로 내도 될 것 같으면서도 나중에 좀 걸릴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이건 좀 애매하니까 알아서 정하시고요. 일단은 그렇습니다. 지원 자격 보면은 사업화 지원금 최대 1억 원 평균 5천만 원 주는 사업이고, 사업화 지원금 최대 1억 원 평균 7천만 원 주는 사업이고, 사업화 지원금 지금 최대 2억 원 1.3억 원인데 3억 원 주는 창업도약 패키지 일반형은 2월 초에 다시 뜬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 청창사랑 같이 해도 돼요. 창업중심대랑 같이 해도 돼요. 에코스타트업이랑 같이 해도 돼요. 생애최초랑 같이 해도 돼요. 자, 중복 신청 가능합니다. 다 가능합니다. 자격요건만 되신다면은 싹 다 똑같이 똑같은 지원 사업으로 똑같은 아이템으로 대표자만 똑같다 그러면 똑같은 사업계획서 내가지고 지원하는 거 가능합니다. 대표자가 다르면은 표절이나 모방이 되기 때문에 그건 도용이 돼서 안 됩니다. 자, 중복수에는 불과합니다. 무슨 얘기냐? 신청은 가능하지만 선정되면 무조건 하나만 선택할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려도 누군가는 댓글을 다십니다. 뭐 이해는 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이번에 제가 좀 겪어본 거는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 중에 저도 대답드리기 되게 애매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보면은 제가 그걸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그 회사 이제 프라이버시니까 말씀드릴 수 없는데 정말 애매해요. 내가 봐도 이거를 예비 창업자로 봐야 되나 초기 창업자로 봐야 되냐. 결국 저도 모르고 결국 주관기관에 문의하셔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냥 솔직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그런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알아요. 왜냐면 워낙 애매한데 결국에는 지원 사업을 조금이라도 받아야 여러분이 좀 뭔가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여러분의 상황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그래도 몇 년 동안 이 일을 해왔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제가 그 100%까지는 아니지만 90% 정도까지 지원 가능 여부를 확인해서 조언을 드릴 수는 있어요. 예, 가능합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고 아무리 애매하다 그래도 그 적절한 선이라는 게 있고 정말 정말 애매한 거는 어차피 그 담당자들도 모르기 때문에 약간 좀 운에 맡겨야 되는, 나중에 최종적으로 운에 맡겨야 되는 부분도 있고 조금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선정되고 나서 고민해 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좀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저한테 그런 질문했을 때 제가 정확하게 답변을 안 드리고 주관기관에 좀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설사 제가 90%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100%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책임질 말을 내뱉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조언을 드릴 수는 없고요. 또 하나는 애초에 그런 민감한 내용이나 정보는 공짜로 푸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쉽게 얘기해서 영업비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는 구체적으로 그런 부분까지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다만 굳이 조언을 드리자면 정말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애매하다 그런다면은 일단 신청해놓고 나중에 결과 나오면 그때 좀 조율해가지고 잘 생각해 보시죠 뭐. 예. 재도전 성공 패키지가 있습니다. 282명 뽑는데 일반형은 예비나 재창업 3년 이하고요. 일반형에서 이제 재창업의 기준은 중소기업을 1월 30일 이전까지 폐업한 경우, 재창업자는 폐업하고 나서 3년이 경과하지 않은 자라고 되어 있죠. 뭐 IP 전략하고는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뭐 해당되는 조건은 있는데 읽어보시면 알 것 같고요. 지원기간 8개월 동안에 최대 1억 원까지 지원자금을 줍니다. 평균 4,200만 원에 맞춰준다라고 하고 있고요. 총 사업비의 25% 이상을 기업 부담금을 해야 되고 현금은 5% 이상이라고 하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1억 원에 이제 지원 자금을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실제로 얼마가 됩니까? 한 1억 2천만 원 아니죠. 1억 2,500만 원 중에서 500만 원을 여러분이 현금으로 내야, 750만 원 정도를 여러분이 이제 현금으로 내야 되는 뭐 그런 겁니다. 제가 계산을 정확하게 안 해봤는데 이건 이제 민간부담금 계산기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년식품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사업화 투자 역량 강화 프로그램의 사업화 지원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1,440만 원 정도 지원을 해주는 사업이고 식품 분야 청년 초기 창업자 지원 자격 가능합니다.
사업화 지원금 총 1,800만 원 중에서 이제 지원금 1,400만 원 주는 건데요. 이거를 제가 주요 사업 세부 분야로 넣냐, 제가 이제 뒤늦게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 저 이거 1억 4천만 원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랬고요. 이게 1억 4천만 원이 아니네요. 어쨌든 뭐 그래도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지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MNL 추천 영상입니다. 여전히 ongoing 상태입니다. 정말 죄송한데 제가 사실 사무실 이전을 좀 막바지에 두고 또 지난주에 급체를 했어요. 그래서 급체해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죽다가 이제야 살아났기 때문에 또 지연이 됐습니다. 이게 사람이 좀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항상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좀 마음이 아픈데요. 어쨌든 영상 만들고 있고 적어도 설 전에 전후에서 여러분한테 좀 선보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2주 전에는 요 상태였는데 지금 딱 요 상태입니다. 상태 무지하게 안 좋고요. 얼굴은 얘가 저보다 좀 더 잘생기긴 했는데 어쨌든 이 주변 환경은 저랑 거의 좀 비슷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 MNL 추천 영상은 이번 주에 어떻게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교육 신청 계속 받고 있는데요. 뭐 요즘에 사실 유료 교육 신청 자체가 많이 들어오진 않고 자, 학교에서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좀 바빠가지고 솔직히 신청을 주셔도 제가 시간 내기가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이라 만약에 하신다 그러면은 좀 미리미리 연락 주시고 미리 예약을 하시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나중에는 해드리고 싶어도 못 해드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좀 빨리 서두르셔서 사업계획서 초안도 만들고 상담 받고 싶으시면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거 좋겠습니다. 강연은 안 할게요. 뭐 이거 말고도 다양한 형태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채널 MNL의 value creator 김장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